저 오늘 민증, 아, 03이라니까.
민증 까봐. <laughs>
에이.
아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처음 뵙겠습니다.
아, 유봄냥님.
안녕하세요. 네.
아, 이렇게 처음 뵀는데 아유 이 반갑네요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이고.
연습 중이신가요?
예, 아케이드에서 일단 감도 확인 중이고.
지금 데스매치 중입니다.
음.
예.
오, 폭탄! 폭탄, 선생님!
저희가 연습은 아직 못 해 봤지만 혹시 배그 좀 하실 것 같은데.
예?
아, 발로란트 좀 하신다고 들었거든요.
<laughs> 네네네. 그리고 피파 좀 보신다고.
언니들이 많아가지고 97년생 언니들밖에 없네.
예. 아, 오케이. 저도 언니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제가
근데 유봄냥님이 사플은 진짜 잘하실 것 같은데?
사플 은이라니 너보다 한 수 위야.
<laughs> 맞아요. 전 쓰레기예요. 난 trash garbage야. 나 재활용도 안 되는 음식물 쓰레기니까 그냥 노예처럼 살게요.
<laughs> 넌 진짜 <unintelligible>
알겠어요?
음식물 쓰레기는 재활용이 돼.
어? 난 그냥
<laughs>
<laughs> 아니, 얼마나 못했던 거냐고.
소각용 쓰레기야.
얼마나,
<laughs>
지금 몇 킬
뭐지?
아니 아니야.
했어? 나 6kill 했어. 어?
잘하고 못하고 문제가 아니야. <laughs> 예.
말을 좀 잘 들어야지, 요기야.
어, 맞아.
아시겠어요?
여기 잘 들으세요. 저 아 나 나는 몬트라고 부르면 돼.
아, 오케이. 몬트 언니?
어. 어.
하긴.
봄냥이라고 부르면 될까요? 될까?
응, 응, 응. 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음.
저는 그냥, 야, 너, 야, 이 새끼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봄냥, 봄냥.
다 되거든요?
어. 야이 쌍수 비유 뭐. <laughs>
야, 요기야, 그거밖에 못 쏘냐.
그러면은 음.
넌 멍청하다, 진짜.
음.
약간 멍청이도 가능하고요.
그러면,
뭐든지.
저희
안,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어 아유,
네.
아이고, 유범장님 처음 뵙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어서오세요. 1번 채팅에서 처음 보네요.
<laughs> 쟤 왜 저래?
<laughs> 아, 하이, 하이.
<laughs> 와 hi hi.
긴장된 거예요.
아,
<laughs>
오케이.
긴장했구나.
긴장한 거예요.
그럴 수 있지.
좋아요. 좋아요.
긴장했어요. 손이 막 바들바들 떨려요.
좋아요.
지금 거의 조용필이에요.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.
아.
미쳐버리겠어요.
아, 진짜, 진짜 민증 까봐라.
<laughs> 03 맞다니까.
<laughs>
공삼 아닌 것
양띠라고.
아.
같긴 해.
<laughs> 2002년 월드컵 때 안 태어났고요.
아니야. 내가 진짜. 아 하 저 매너는 저 바운스가 느낌이 아닌데.
<laughs> 이거 깔롱이 거의 그냥 30대 중후반이긴 해요.
<laughs> 음. 아 어 알고 있네.
알고 있죠.
어.
자기 객관화가 좀 잘 돼 있어가지고.
음.
어 저희 음.
<laughs>
무릎 아파가지고 오늘 병원 갔다 왔거든요.
대단하시
진짜 나이 의심해봐야 될 것 같아. 신체 나이 거의 30대 중반이야.
이렇게 해야 돼.
아니, 여기야.
어, 손은
무릎 아팠다고?
예.
무릎 아팠다고?
민증 까봐.
저 오늘 민증, 아, 03이라니까.
민증 까봐. <laughs> 어떻게 무릎이 아파?
에이, 양띠라니까요.
어떻게 무릎이 아파?
진짜 까봐야 돼, 저거.
아, 근데 어제 비 오는데, 어제도 비 왔거든요. 비 오는데 무릎이 쑤시더라고.
어.
<laughs> 미쳐버릴 것 같아. 요즘 비 올 때마다 무릎이 쑤셔.
진짜 민증 까봐야 된다니까.
무릎이 쑤시다고?
나도 안 아픈데.
<laughs>
<laughs> 나도 안 아픈데. 제가 아프대. 아이고, 잠깐만. 전자레인지 좀 돌리고 올게요.
근데 나는 허리 아프긴 해. <laughs>
아, 아이, 우리 봄냥 누님이랑 이제 나랑 다를 게 없네.
그건 좀 아니고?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손절.
빠른 손절.
<laughs>
아,
아, 뭐 아플 수 있지, 아플 수 있지. <laughs> 허리 아픈 공이, 무릎 아픈 공성.
<laughs>
<laughs> 레전드.
아, 근데 저도 무릎이랑 허리 둘 다 아파서.
그러네.
어?
무릎, 허리, 손목, 아니, 관절
많이 아프네.
많이 아프네.
쪽이 다 문제예요. 다 관절 쪽이. 핑해?
음. 이쪽에 붙어서 나 여기 한 번만 보고 있을게요. 어, 힘든가요, 혹시?
얘 개피해요. 개피해요. 개피해요.
아,
죽었어요. 둘 다 멍청했네. 잠깐만.
음. 이거 빠르게 끝내고 다음 판 해도 되고.
아, 두 명 있다, 여기. 제 쪽 먹는 것 같아요, 시체?
두 명?
아닌구나.
어, 시체 맛있대?
저기, 여기, 저기 너트 쪽에 한 명. 네, 거쪽에 한 명.
음. 음.
그리고 앞에 한 명. 하나, 둘, 셋. 나이스.
오, 나이스.
그리고 3번 핑에 한 명 있어요.
아, 내가 지금 목소리가 너무 키워놔가지고.
나도 목소리 좀 줄여야겠다.
잠깐, 어디 있어요? 핑해?
네, 3번 핑 뒤.
아, 저 핑해? 이렇게.
쟤 좀 멍청해요.
하나 날려놓을게. 아, 너무 멀다. 어, 나이스다.
그 뒤에 눕혔어요.
마이크를 끄신 것 같은데, 거의?
누웠어요.
아닌가? 아, 내가 키울게. 잠깐만요.
Last one인 것 같은데?
어디?
이제? 네, 누워있어요. 누워있는 거 쏘는 거.
잠깐만. Last one 어디? 아, 왼쪽 사운드. 아!
아이고, 저기 담 뒤에 있어요.
네.
담 뒤. 다른 팀에서 쏜다.
아,
저기 뒤에 있네요.
헤드 맞으면 안
데카이! 버텨! 하나, 둘, 셋!
제발.
아, 나 데카이!
아, 제발. 아,
거기 있으면 맞아요. 거기 있으면 맞아요.
안 돼!
양각 잡혔어. 뒤쪽에 하나, 앞쪽에 하나.
쟤네가 또 쏘겠지? 펑.
어? 이걸 안 들어와? 이걸 푸시를 안 와? 오! 이걸 살려?
오케이. 저희 이쪽으로 가죠.
상당한데?
왔다.
아이고, 까비, 까비.
아! 아! 여기 아파. 여기! 정신 차려.
죄송해요. 제가 좀 멍청해요.
체크인, 체크인해. 어디 갈까요, 이번에?
체크인, 체크인.
그거 한 다음에, 따라가게 하죠.
이번에, 혹시 가고 싶은 데 있으시면 핑 한번 찍어보실래요?
루인스요.
저희 대도시, 아, 그럼 루인스 가시죠.
아, 저 그런 거 전혀 못해요. 몰라, 따라감.
만 쏠 거야. 막 이런
일단 한 팀 내려요. 아,
뭐야, 우리도 중앙인데. 위에 발소리 누구임?
쪽에 하나 뺐어. 내 발소리 들리.
아,
화면 기절.
나이스. 기절 핑 찍어줘.
오케이, 오케이, 하긴.
여기.
기절은 핑 한번 찍고 사람 있는데 기절.
내 앞. 아, 장전, 장전, 장전. 야, 진짜 매너 좀 지켜라. 장전인데, 임마야. 나이스. 나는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을게.
베릴이랑 에미사고 이거 두 개.
안 돼, 여기야.
보지 말고 내려.
나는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을게.
여기야! 안 된다.
아, 난
어쩌다가 이
베릴이야,
갔어.
젊은 애가 이렇게
차야.
진짜.
빨리 갔어.
봤으면 조용히.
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.
<laughs>
1조분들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1조 유봄냥님 그리고 몬트지모님.